2001년부터 2004년까지 야구의 신이라 불리던 배리 본즈는 엄청난 개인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2001년 메이저리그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홈런 73개, 2004년 자신이 가지고 있던 최다 볼넷 198개를 넘어서며 단일 시즌 최다 볼넷 232개 신기록과 함께 고의사구 무려 120개, 2위 짐 토미와 94개 차이였죠. 2001년부터 2004년까지 4년 연속 내셔널리그 MVP 및 WAR 리그 1위. 이 엄청난 기록이 시작이 되는 2001년 배리 본즈의 나이는 36살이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평생 다시 볼 수 없는 야구의 신 등장을 너무나 흥미롭게 지켜봤었는데 알고 보니 약물의 신이었죠. 근데 약물 이전의 본즈는 어떤 선수였을까요? 1990년대 약물 복용하기 전 배리 본즈 성적을 rewind 해보죠. 1986년 21살의 나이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그는 1990년 전성기가 시작되어 1993년까지 4년 연속 외야수 골드글러브, 실버슬러거 동시 수상, 3번의 내셔널리그 MVP. 만약 1991년 MVP 2위가 아닌 1위를 했다면 메이저리그 역대 최초로 4년 연속 MVP 수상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1990년부터 93년까지 시즌 평균 151경기 출장, 타율 3할 1푼, 홈런 34개, 타점 114개, 도루 41개. 4년 연속 OPS 플러스 1위, WPA 1위, 좌익수 보살 1위. 그리고 1994년 메이저리그 파업으로 단축 시즌일 때 112경기에서 37개의 홈런을 기록했는데 본즈가 당한 삼진은 고작 43개. 삼진을 적게 당하면서 볼넷과 도루가 많은 홈런 타자이자 파워, 컨택, 스피드, 어깨, 수비까지 모두 완벽한 5-tool 플레이어의 모습이었죠. 1996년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 역사에 이름을 올리는데 역대 두 번째 40홈런 40도루 달성. 엄청난 성적이었지만 팀이 최하위를 기록하면서 내셔널리그 MVP 투표 5위에 그치게 됩니다. 1994년부터 97년까지 시즌 평균 143경기 출장, 타율 3할 1리, 홈런 38개, 타점 104개, 도루 34개.
인성 논란이 항상 따라다녔지만 메이저리그에서 꾸준하게 최고의 실력을 보여준 본즈는 슈퍼스타였죠. 타석에서 그의 위력을 보여주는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1998년 5월 28일 샌프란시스코와 애리조나와의 경기. 그는 휴식일이라 선발로 나오지 않았는데 5대8로 뒤진 샌프란시스코는 9회 말 공격에서 한 점을 따라잡으며 6대8 그리고 2사 만루. 다음 타자는 8회 대타로 나와 볼넷으로 출루했었던 본즈의 타석이었죠. 홈팬들은 역전을 기대하고 있었고 타석에 들어선 본즈 역시 상대 투수에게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타격 준비를 하던 그는 이상한 분위기를 느끼게 되는데 바로 상대 포수가 자리에서 일어난 거죠. 애리조나의 벅 쇼월터 감독은 강타자 본즈를 상대로 정면 승부할 경우 동점이나 역전을 허용할 수 있다고 판단하여 만루 상황에서 고의사구를 지시합니다. 팬들은 물론 중계진들 모두 한 점을 내주고 다음 타자를 선택한 결정에 놀라고 있었죠. 다음 타자는 본즈와 똑같이 8회 대타로 나와 볼넷을 얻어낸 브렌트 메인. 풀카운트까지 가는 접전 끝에 우익수 플라이 아웃으로 애리조나 8대7 승리. 9회 말 2사 만루 고의사구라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진 후 본즈는 메이저리그 역사에 남을 기록을 또 하나 만들게 되는데 8월 23일 플로리다를 상대로 3회 솔로 홈런을 날리며 역대 최초 400홈런 400도루 달성. 분명 엄청난 대기록이었지만 언론과 팬들은 본즈가 아닌 새미 소사와 마크 맥과이어의 홈런왕 경쟁을 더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었죠. 1990년부터 99년까지 1434경기 출장, 타율 3할 1리, 홈런 361개, 타점 1076개, 도루 343개, 볼넷 1146개. 빌 제임스는 1990년대 최고의 선수로 배리 본즈 선정. 실력에 비해 팬과 언론의 관심을 받지 못하자 야구에 대한 자존심이 엄청났던 본즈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마크 맥과이어와 새미 소사가 그랬던 것처럼 홈런을 위해 약물 복용, 그리고 야구의 신이자 약물의 신이 된 배리 본즈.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